안녕하세요. 공단기 행정학을 강의하는 김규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지방자치론 이제 거의 다 마지막에 왔죠. 키워드 지방자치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챕터 1, 2 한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1 갑니다. 일단 여러분 내용을 한번 잠깐 보시면요. 여러분 지방자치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인데요. 여러분 이 지방자치는 기본적으로 여러분 우리 지역 주민이 우리 지역의 일을 한다라는 게 주민자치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면 영미법계에서 나오는 거 있죠. 그게 요거고요. 아니다. 원래 국가가 가진 모든 권리를 지방한테 준다라는 개념이 단체자치의 개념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이 주민자치와 단체자치 개념을 같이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또 사무에 대해서 한번 잠깐 보시면 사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국가 공공사무 같으면 국가사무와 지방사무가 있죠. 그런데 이 지방사무는 자치사무와 국가로부터 위임받아 하는 사무가 있는데 이 위임사무는 단체 위임사무하고 기관 위임사무로 나뉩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히 여기 지방사무는 또 혹시 광역과 기초로 나뉘죠. 그러면 이런 사무들을 나누는 원칙이 있는데요. 기본 원칙이 11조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이게 이 내용이 없었어요. 지방자치법에. 근데 이 내용이 들어왔는데 일단은 비경합성. 그래서 여러분 국가와 지방, 그 다음에 광역과 기초를 경합을 하지 않는다. 비경합성. 두 번째 보충성이 뭐냐면요. 기초가 할 수 있으면 기초가 먼저 해야 돼요. 기초가 못하면 광역이 합니다. 광역이 못하면 중앙정부가 해라, 국가가 해라. 이게 보충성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포괄성은요. 주려면 시원하게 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뭐냐면 포괄적으로 싹 다 주라는 거 원칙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이제 우리 11조에 나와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인 내용이 국가사무와 지방사무 구분하는 게 15조입니다. 그러니까 전국적인 통일을 요하거나 이런 내용 같은 경우는 국가가 해라. 나머지는 다 지방이 하는데 그런 건 국가가 해라. 그 다음에 광역과 기초 중에 14조에 나와 있습니다. 기초가 일단 원칙으로 하는데 두 개 시도에 걸쳐 있거나 이런 거는 광역해라. 이렇게 이제 또 구체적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런 게 어떻게 배분이 되냐면 우리는 13조에 의하면 포괄적 예시주의예요. 옛날에는 이제 포괄주의라면 줬다가 자꾸 뺏어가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포괄적으로 요거 요거 요거는 웬만하면 지방에서 해라 라는 포괄적 예시주의로 사무를 배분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무는 자치사무는 이건 뭐 위법성만 이제 검토하는 거고 중앙정부가 위임사무 같으면 단체 위임사무는 국가사무기도 하고 지방사무기도 한 거고 기관위임사무는 기관한테 주는 거예요. 지방자치단체한테. 국가사무인데 맡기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조례 만들 수 있고 지방에 관여할 수 있고 자치사무는 단체 위임사무도 마찬가지고요. 기관위임사무는 안 돼요. 조례도 못 만들고 기본적으로 오케이. 이거 같은 경우는 지방에도 관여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내용들 이제 한번 구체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갑니다.
주민자치는 뭐의 참여를 핵심으로 한다? 여러분, 당연히 주민 참여죠. 풀뿌리 민주주의, 주민의 참여를 핵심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에서는 지방자치단체는 지방의 자치행정기관으로서의 이중적 지위를 지닌다. 이중적 지위를 지니는 건 주민자치일까요? 단체자치일까요? 단체자치예요. 단체자치. 여러분, 왜냐하면 주민자치는 자기 일을 하려고 뽑았으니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중적 지위를 가진 게 아니라 단체자치는 우리 고장 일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중앙이 시켜서 하는 일, 이런 이중적 지위를 갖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3번입니다. 뭐뭐뭐의 원리는 주로 영국과 미국에서 발달하였으며 단체 자체 원리는 주로 독일과 프랑스에서 발달했다. 그러니까 주민자치라는 게는 영미법계에서 나온 거예요. 이념적으로. 반면에 단체자치는 독일과 프랑스, 대륙법계 쪽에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자치단체는 권한부여 방식으로 뭐를 채택하고 주민자치는 개별적 지정주의를 채택하는 경향이 있다. 여러분, 자, 개별적 지정주의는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야, 부산아, 너는 이거 이거 할 수 있다. 대구야, 너는 이거 이거 할 수 있다. 법으로 딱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중앙정부 함부로 못 가져가죠. 이게 이제 주민자치는 보통 개별적 지정주의로 하는 거고요. 단체자치 같은 경우는 포괄적 위임주의로 주로 줍니다. 지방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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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라고 주는 거예요. 근데 포괄적 위임주의의 단점이 뭐냐면 줬다가 뺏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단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즘에 이제 개별적 지정주의로 많이 가는 추세죠. 자, 단체자치는 자치권을 뭐로부터 부여받은 권리로 주민자치는 자치권을 국가 이전의 고유권을 인식한다. 그러니까 주민자치는 원래 우리 거예요. 근데 단체자치는 국가로부터 자치권을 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가로부터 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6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는 민주주의 훈련, 다양한 정책 실험의 실시, 지역 주민에 대한 행정의 반응성 제고 등의 효용을 지닌다. 풀뿌리 민주주의 이런 거 한번 생각하면요. 여러분, 지방자치 중에 주민자치에 대한 개념이죠. 지방자치, 주민자치 이런 거는 민주주의 훈련이죠. 풀뿌리 민주주의. 다양한 정책 실험의 실시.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제주도가 기본적으로 우리 지방자치가 가장 잘 돼 있어요. 왜냐면 먼저 한번 돌리고 지방에서 한번 하고 이제 오니까. 지역 주민에 대한 행정의 반응성 제고 등의 효용을 지닌다. 지방자치입니다. 자, 가까운 지방사무가 처리할 수 있는 업무에 상급 지방정부나 중앙정부가 관여해서 안 된다라는 건 지방분권의 추진 원칙 중에 뭐예요? 여러분, 기초할 수 있으면 기초하고, 기초가 못하면 광역하고, 광역 못하면 중앙해라. 보충성의 원칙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 중에서는 이게 보충성의 원칙이 사무배분 중에 제일 잘 나옵니다. 자, 보충성의 원칙은 지방사무는 원칙적으로 뭐뭐의 우선 권한을 부여해야 하는 원칙으로 사무관할권의 입증 책임은 중앙정부에 부담한다. 뭐예요? 당연히 지방정부의 우선 권한을 부여한다. 지방 중에서도 기초한테 먼저 주는 겁니다. 이렇게 머릿속에 딱 넣어두시고요. 챕터 2로 바로 한번 넘어갈게요. 오늘 좀 짧으니까. 자, 우리나라 같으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단 광역과 기초로 나뉘죠. 우리나라는 광역과 기초로 나뉜다라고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광역하고 좀 천천히 지금 컴퓨터 약간 좀 오류가 있는데요. 일단 광역과 기초로 나뉜다. 한번 편하게 한번 봐주세요. 자, 광역 같은 경우는 서울특별시, 그 다음에 우리 광역시들 있죠. 그 다음에 도가 있습니다. 경상북도, 경상남도, 전라북도, 전라남도. 그 다음에 특별자치도가 있는 거죠. 여러분 특별자치도 같은 어떤 경우에 제주도, 특별자치시는 세종시 같은 거를 말을 합니다. 자, 기초는요, 이제 우리 특별시 밑에 자치구가 있고, 광역시 밑에는 자치구와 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산광역시 기장군이 있는 거고, 대구광역시 달성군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부산광역시 진구가 있는 거고. 그래서 광역시 밑에는 자치구도 있을 수 있고 군도 있을 수 있다. 도 밑에는 시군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는 이제 우리 선거로 여러분 자치단체장 뽑죠. 그러니까 반면에 이제 우리 자치권 없는 거는 자치구 밑에 동, 그다음에 이거 행정이죠, 행정. 그래서 동, 읍면, 그 다음에 우리 시 밑에는 행정구라든가 동이 듣고, 오케이. 인구 50만 있으면 이제 행정구를 둘 수 있잖아요. 구 밑에는 읍면, 그 다음에 우리 행정시 읍면동, 읍면동 이렇게 둘 수 있다. 자치계층은 보세요. 이제 1계층이나 이제 2계층이 되는 거고요. 행정계층은 2계층이나 여기 보면 4계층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광역 17개, 기초 226개다까지 정도 한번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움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한번 봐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잠깐 보시면, 자, 한번 갑니다. 우리나라의 지방자치단체, 특별시, 광역자치단체, 특례인정, 수도. 여러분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는요, 행정부시장, 왜 부시장이 3명이잖아요. 그리고 우리 부시장 같은 경우는 정무직인 거고, 지방은 이제 고위공무원단인 거고, 일반직인 거고. 그다음에 광역시 6개, 도 이렇다라고 보시면 되고, 인구 100만 이상 대도시, 특례시, 특례 가능하다. 그래서 창고 수용인원이 얼마냐? 창원, 그 다음에 고양, 수원, 그 다음에 용인, 이게 특례시입니다. 특별자치도 이제 제주도를 말을 하는 거고, 세종시를 말을 합니다. 요 정도도 같이 한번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 바로 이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지방자치단체는 뭐뭐로 한다. 우리나라 지방자치는 법인이에요. 법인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내용 또 어떻게 나오냐면 법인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 특별지방자치단체도 있죠. 법인으로 한다. 지방자치단체 조합도 법인으로 한다. 다 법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인이에요. 이렇게 지금 좀 버벅대는데 그래도 마저 딱딱 찍을게요. 특별시, 광역시, 도는 같은 수준의 자치행정계층이다. 광역이죠. 그 뭐의 자치권 범위는 법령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시군과 다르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광역이고, 그 밑에 이제 보면 시군구잖아요. 시군하고 자치구. 그러니까 자치구의 범위는 법령에 따라 시군과 다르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자치구다라고 보시면 돼요. 광역은 뭐라고요? 이제 여기 보면 특별시, 광역시, 도고. 그 다음에 이제 기초는 시군, 군대. 이 자치구는 시군과 다르게 할 수 있다. 법령으로 정하는 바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주특별자치도는 자치계층 측면에서 단층이에요, 중층이에요? 단층제로 운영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의 관할 구역으로 뭐를 둘 수 없으며 자치계층으로 군을 두고 있는 광역시다. 세종은 단층제예요. 그래서 뭐를 둘 수 없다. 여러분 자치구 이런 거 못 둬요. 기본적으로 자치구를 못 두는 거고요. 자치계층으로 군을 두고 있는 광역시. 그래 부산하고 대구 같은 경우는 대구광역시 달성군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부산광역시 기장군이 있는 거예요. 자치구가 아닌 구의 명칭과 변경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 그 지방세 조례로 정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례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방자치단체는 뭐의 위임이 있어야 주민의 권리를 제한하는 조례를 제한한다. 권리를 제한한다라는 건요, 기본적으로 기본권 제한한다는 건데요. 무조건 법률의 위임이 있어야 됩니다. 법률. 그래서 보통 조례는 법령의 범위 안에서 만드는 거고, 이런 권리를 제한하려면 법률의 근거가 위임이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방의회에서 의결된 조례안은 며칠 이내로 5일 이내에 지방자치단체장에게 이송되어야 하고, 제2요구를 받은 조례안은 제적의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조례가 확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갑니다. 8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는 뭐로 정하는 바에 따라 지방세를 부과 징수할 수 있다. 여러분 우리가 저희가 지방자치 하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 우리 재정권이 좀 약해요. 왜냐면 조세 법률주의 때문에. 그래서 지방세 부과하고 징수하려면 무조건 뭘로 한다? 우리 법률로서만 할 수 있습니다. 이래서 좀 약한 거고요. 지방자치단체는 조례를 위반한 행위에 대해서 조례로서 얼마 이하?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정할 수 있다. 이거 두 번 나왔습니다. 1,500 해가지고 아닌 걸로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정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자치경찰 제도로 인해 지역 실정에 맞는 치안행정을 펼칠 수 있으며 자치경찰 사무를 관장하기 위해서 광역자치단체 시도자치경찰위원회를 둬요. 시도자치경찰위원회. 그래서 두 개 있는 거는 경기도예요. 경기도 북부와 경기 남부로 나뉘잖아요. 그럼 경기도는 두 개가 있고요. 나머지는 다 한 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산시 같은 부산시 자치경찰위원회, 오케이, 광주 같은 광주시 자치경찰위원회 이렇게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방의회는 무슨 위임사무에 대해 조례 제정권을 행사할 수 없다. 조례 제정권을 행사할 수 없는 위임사무는요, 기관 위임사무입니다. 기관 위임사무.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기관 위임사무를 처리를 위해 비용은 다 누가 되는 거예요? 다 국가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냥 중앙정부 일을 맡긴 거라서 당연히 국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건소의 운영 업무는 지방의 일이기도 하고 중앙의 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건 이제 단체 위임사무, 단체 자치 위임이고요. 병력 자원은 우리는 지방에 군대가 없잖아요. 코리아 아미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체 위임사무다. 보건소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나라의 지방사무의 배분 방식은 어떻게 해요? 포괄적 예시주의를 한다. 옛날 포괄적 위임주의 했는데 하도 뺏어가가지고요. 이제 포괄적 예시주의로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깔끔하게 챕터 1, 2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머릿속에 한번 넣어두시고요. 부족한 내용 있으면 따로 또 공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